알리익스프레스 혁신적인가성비템 안 사면 손해. 지 이십 에스 프로 비티 자이로 스마트 보이스 리모컨은 정말 편리한 제품이에요. 이 점 사 그램 무선 플라이 에어 마우스 기능 덕분에 엑스 구십육이나 에이치 구십육 맥스 안드로이드 TV 박스와의 호환성도 뛰어나요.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주파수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해주고 알에프 무선 통신으로 사용하기도 아주 간편하답니다. 포장도 깔끔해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앱 지원은 없지만 기본적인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티비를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오성 캠핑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명은 방수 기능이 뛰어나 아이피엑스 식스 등급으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답니다. 에스엠디 엘이디 전구를 사용해서 밝기가 아주 우수해요. 충전식 배터리라서 번거롭게 배터리 교체할 필요도 없고 걸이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작은 사이즈로 휴대도 간편하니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램스트 휴대용 스마트 디퓨저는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적당하고 피피 플라스틱 재질이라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전압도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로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어요. 저소음 삼십이 데시벨로 작동하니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해요. 최대 삼백 세제곱미터까지 커버할 수 있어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향기를 즐길 수 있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참 좋네요. 에센셜 오일을 넣고 기분 좋은 향으로 집안을 가득 채워보세요. 정말 추천합니다.